네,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저희 RKNY 연합부터 해서 저와 함께 했던 이제 고롱이 애청자님, 냐하하님 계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접으셨다가 다시 시작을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기 때문에 캐릭터 상태가 상당히 좀 엉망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한번 손을 좀 대보고 저희와 함께 플레이를 다시 할 건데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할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력은 지금 현재 23억이고요. 장비는 상당히 좋아요. 제가 알기 때문에 장비 상태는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준수하고요. 요 가방이 살짝 이제 5강화까지 나중에 복귀를 하시면은 도전해보시면 중요할 것 같고요. 요것도 있네요. 초기방지권. 이거 있으면은 뭐 장비 강화 좀 더 해도 되죠. 이거 뭐 10강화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화해도 터지지 않기 때문에 장비가. 이거는 이렇게 바꿔서 해놓겠습니다. 100개 나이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건 뭐예요? 뭐야? 자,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함대를 조금 잡은 흔적이 있어요. 레전더리 장비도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는데요? 보니까는 상황을 보니까는. 근데 레전더리 장비를 만약 만든다면은 모자, 위에 옷. 제가 봤을 때 위에 옷을 하나 더, 위에 옷 하나 더? 안 만들어도 될라나? 보니까는 굳이 안 만들어도 되겠네요. 신발도 있고. 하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권총을 하나 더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이게 또 있으시니까 굳이 필요는 없겠다. 네요. 레전더리 장비 충분히 더 안 만들어도 되겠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는 만들어도 상의 만들고 말지. 근데 상의도 이거 있으니까는 굳이 안 만들어도 되겠네요. 오케이. 장비는 굳이 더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변환 비용이 안 들거든요. 이거 변환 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항상 쓰고 계셔야 돼요. 자, 자, 이게 30일짜리 5개 나왔습니다. 이거 원래 전단하면은 이게 가끔씩 랜덤한 확률로 전단 상자에서 뜨거든요. 보상 상자에서. 이거를 이제 지금 5개씩 지금 나와 있네요. 이거는 항상 이제 사용하시면 돼요. 기습방어 하실 때. 이거 그냥 이거 수시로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단 참여도 이제 꾸준히 하시면 되고요. 마일리지도 많이 쓰시네. 일단은 행동력 진짜 많으신데 행동력 다 소모하셔야죠. 예. 이것도 그렇죠. 은이 없으시니까. 예. 자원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아직 자원 꽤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저
이거는 그냥 리미츠로 해가지고 싹 다 바꾸시면 돼요.
자기 몸에 하나밖에 없는데 재원이 두 개 들고 다니는데 세 개짜리 상관없어.
자, 밑으로 내리고 스킬 코어들 좀 많이 쌓여있는데 이것들도 전부 다 리액터 코어로 다 교환해야 됩니다. 그냥 이제는 리액터 코어로 그냥 뭐든지 다 갈아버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갈아 놓겠습니다. 하고 어차피 지금 보면 요거는 남겨두세요. 요거는 지금 쓸 데가 많으니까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쓸 일이 없잖아요. 장비를 만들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또 그냥 다 갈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있으신데 이거 어차피 안 쓸 거거든요. 이제 당분간 장비는 빠이빠이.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고 요것들도 나중에 좀 이렇게 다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투기 한번 봐볼게요. 지금 뭐죠? 군함 상태가 상당히 <laughs> 다이나믹한데요.
찾아봐야겠어.
네, 방송 중이니까는 <laughs> 지금 이거 하고 있죠, 스노우맨님. 무슨 말씀이신가요, 지금? <laughs> 이거 RFM은 제가 지금 다 빼드릴게요. 그냥 이거 다 초기화 하는 게 좋을 거예요. RFM은 굳이 넣지 마세요. 자, RFM은 그냥 다 빼면 됩니다. 굳이 쓸 전투기가 아니라서요. 데저트도 지금 들어가는데 데저트도 다 뺄게요. 네? 나중에 한다고요? 아, 지금 미리 뺐는데. 아, 이건 뺄게요. 어차피 필요 없어요. 얘네들은 골드가 있으시니까는 그냥 전투기 교환 나중에 해가지고 그냥 이거 공짜로 다 얻어도 돼요. 어차피 100% 다 들어오니까. 그때요. 어쨌든 얘네는 일단 안 건들게요. 근데 얘도 다 빼야 될 거예요.
제가 봤을 땐 지금 YF가 진짜 겁나 좋잖아요. YF 쪽으로 좀 몰빵해도 될 것 같은데요. 대공도 세고 특공도 나쁘지 않더만요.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위에 있는 얘네들 있잖아요. 얘네 4마리에 플러스 요놈까지? 요놈까지는 좀 키울만하다 솔직히. 이것도 애매해요. 얘도 이거 다 빼도 돼요. 근데 빼세요. 막 아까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진짜. 그래서 이게 이제 70개, 68개, 16개 해가지고 100 몇십 개 정도 나와요. 이것들도 다 돌리는 게 좋아요. 얘네들도 어차피 다 필요 없으니까. 썰렁맨님은 대수술이 필요했죠. 대수술. 영구는 지금 경제 쪽에 하고 계시네요. 이쪽이랑 이쪽은 어떻게 하실까? 여기는 지금 하나도 안 건드셨네. 그 다음에 분수. 분수 쪽은 좀 많이 건드셨네요. 그 다음에 전쟁 2연구 현재 깔끔. 딱 여기까지 하면 되죠. 이제 전투기 쪽 한번 하고 해가지고 호위함 쪽까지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모듈 상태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 잠수함 쪽으로 좀 몰빵 가죠. 어차피 60 컨텐츠로 갈 거니까는 엔터프라이즈 쪽은 특수 공격력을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근데 이제 천천히 올리세요. 지금 석유가 많이 없으니까는. 잠수함 내고도 여기 이쪽 많이 갔는데 식량이 아마 여유가 있으니까 했을 건데 요게 아무래도 더 퍼센티지가 높다 보니까는 석유 써서 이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군함 내구도 위주로 우선 많이 올려주시고요. 니미츠는 저희 친위대 잡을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항모 출격 시 요거 좋아요. 이걸로 올려주세요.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요 레전더리 이거는 일단 묵혀두는 게 좋습니다.
지금 코어가 500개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32 가시면은, 나 어떻게든 32 가시면은 금방금방 할 것 같은데, 33, 34까지는 진짜 금방 하실 것 같은데, 부캐릭터를 제 거 좀 공유해 드릴게요. 일단 그거 때리면서 이 철, 석유, 은 이거 집중적으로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본부업 32 본부업 하고 나서 석유 또 남아 돌면은 그때 얘네들은 전부 다 꺼내서 다 융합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른 부분에서는 더 건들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때까지 키우신 게 있어서. 근데 진짜 이거 엄청 빠른 편이에요. 진짜 빨리 크셨어요. 말이 안 되는 속도예요. 자, 그럼 일단 냐하님 캐릭터는 더 이상 볼 게 없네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